안녕하세요. 누네안과병원 전안부센터 신경윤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꺼풀 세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꺼풀 세정을 따로 챙겨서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신 부분들이 각질이 많이 쌓이시는 환자분들이 있으세요. 그게 각질이 계속 오래 쌓여있게 되고 건조증도 생길 수 있고 제대로 분비되지 못해서 안에 고여있다 보면은 눈꺼풀 염증까지 생기게 됩니다. 눈꺼풀에서 염증 물질이 계속 분비가 되어서 더 불편감과 따가운 증상 이런 것들이 계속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꺼풀 세정이 건조증, 알레르기 이런 질환들의 아주 기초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꺼풀 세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눈꺼풀 세정은 누구에게나 중요한데요. 안구 불편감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다 눈꺼풀 세정을 하시면은 어느 정도는 다 개선이 됩니다. 보통 눈꺼풀 세정하시라고 설명을 들으시면 환자분들은 눈을 감은 채로 거즈에 세정 용액을 묻혀서 막 문지르시는 거를 세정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럼 일반적인 세수랑 크게 다르지 않은 세정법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눈꺼풀 세정하는 것의 효과를 크게 얻기는 힘드십니다. 눈꺼풀 세정을 분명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조증이나 안구 알레르기 같은 것들이 개선되지 않는 분들은 눈꺼풀을 조금 더 정밀하게 세정해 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속눈썹이 나 있는 뿌리 부분에 감싸고 있는 각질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잘 문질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 속눈썹이 나 있는 위치보다 살짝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 살이 있어요. 이게 눈꺼풀 테두리라고 하는 부분인데 여기 저희가 그림으로 표시해 놨듯이 점점점점 이런 것들이 뭐냐면은 기름이 개구하는 구멍입니다. 여기가 각질이 쌓이게 되어서 이 구멍이 막히게 되면은 이 안에 기름이 제대로 분비되지 못하고 안쪽에 계속 고이게 되고 감염이 되게 되면 다래끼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 고여있는 자체로도 염증을 많이 유발할 수 있어서 눈꺼풀 테두리가 벌겋게 충혈이 돼 있으시거나 염증 물질 분비로 인한 따가운 증상, 시린 증상 등을 호소할 수가 있으십니다. 속눈썹 뿌리를 먼저 세정을 해서 속눈썹 뿌리에 붙어있는 비듬을 제거하신 후에 이 각질 부분을 면봉으로 한번 쓱 닦아주시는 것이 제대로 된 눈꺼풀 세정입니다. 눈꺼풀 세정의 기본은 우선 따뜻한 찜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눈꺼풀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하셔도 괜찮습니다. 보통 흔히들 말씀하시는 뜨거운 타월에다가 물을 따뜻하게 적셔서 눈에 얹이고 있는 방법도 눈꺼풀 세정하는 방법에 매우 큰 도움이 되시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이런 형태는 면봉이 낮게 포장되어 있는 형태이고요. 하나하나가 세정액으로 적셔져 있는 형태입니다. 손가락에 끼는 형태로 속눈썹 세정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되고, 나이 드신 분이나 아기 같은 경우에 면봉으로 하는 거를 두려워하시거나 정확하게 보기 힘드신 경우에 이렇게 손가락에 껴서 하는 타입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문지르고 세정하시는데 좀 편안하신 부분들이 있어요. 환자분들께서 각각 선호도가 다르시기 때문에 자신에게 편한 방법을 선택해서 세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온찜질을 마치신 후에 전반적으로 속눈썹을 닦아줍니다. 속눈썹을 닦으실 때는 아래의 속눈썹, 윗 속눈썹을 조금 따로 닦아주시는 게 도움이 되실 수 있고, 위쪽에 있는 속눈썹을 닦으실 때는 눈을 감으신 채로 눈꺼풀을 살짝 들어 올리시면 속눈썹이 이렇게 조금 더 위로 솟구치게 되고 속눈썹 뿌리가 조금 더 노출되게 됩니다. 그 상태로 열심히 속눈썹 결을 따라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아래 속눈썹을 닦으실 때는 아래쪽을 이렇게 열심히 닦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하시는 걸 보셔도 아시겠지만 조금 정밀하게 닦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계산한 부분이 면봉 형태입니다. 면봉 형태로 시행하실 때는 윗 속눈썹을 할 때는 턱을 약간 치켜들고 아래쪽 거울을 보시면서 면봉의 옆면으로 닦아주시면 도움이 되세요. 아래쪽을 닦으실 땐 치켜드시고 이렇게 해서 아래쪽 면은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눈꺼풀 세정을 제대로 해보신 분들은 어 여기 이렇게 따갑고 쓰라린데 이렇게 해도 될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드실 거예요. 눈꺼풀 테두리 부분을 닦아내게 되면 순간적으로 좀 쓰라리고 약으로 닦게 되면은 조금 따가운 느낌도 드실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어쨌든 각질 제거를 위해서 필수적인 과정이기 때문에 조금 따가우신 경우에는 인공눈물 같은 것을 넣어주시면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시행한 다음에 더 불편한 느낌이 있다 그러신 경우에는 안과에 오셔서 눈꺼풀 상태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